천육백이십사 년 음력 이월 십일일 서울은 또다시 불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적의 침공에 놀란 왕은 다시 몽진을 떠났고 격분한 민중들이 지른 불로 궁궐은 또 한 번 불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기를 든 일본인들은 도성 안으로 봇물처럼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이것은 마치 삼십이 년 전 임진년의 그날과 같았습니다. 서울은 일본인들에게 다시 함락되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뭔가 좀 다른 게 보이는군요. 육안으로 보기에 이 일본인들은 일본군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조선인의 복장, 그것도 조선군 군인의 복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무슨 상황일까요? 일본군이 새로운 침투작전이라도 개시한 것이었을까요? 아니요. 비록 이들은 일본에서 태어난 일본인이었으나 지금은 엄연히 조선 국적의 조선군이었습니다. 세간에서는 이들을 항왜라 불렀습니다. 이들은 본디 일본의 군인들이었지만 임진왜란 당시 모국을 배반하고 조선에 투항하여 조선의 군인이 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더 의문이군요. 왜 조선군이 된 항왜가 조선의 도성을 침공하고 함락시켰단 말입니까? 그것은 이들이 조선의 현 정권의 반기를 든 반란군, 바로 역도 이괄에게 가담한 항왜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같은 해 일월 이십이일 평안도 영변에서 평안도 병마절도사 겸 부원수 이괄이 일만 이천 명의 군사와 백삼십 명의 항왜 병력을 이끌고 인조정권에 대하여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에게 이 반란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왕명을 받고 자신을 체포하러 온 금부도사와 선전관을 직접 베어버린 뒤였기 때문입니다. 이 상황에서 그가 살 길은 하나, 쿠데타뿐이었습니다. 내가 베지 않으면 내가 베인다. 이제 와서는 자신이 세운 왕을 직접 자신의 손으로 갈아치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행히도 그에게는 조선 최강의 군대가 있었습니다. 노련한 북방의 기병대, 백전의 항왜부대까지. 이들은 강병 중의 강병이었죠. 무력으로 나라를 훔치는 것도 가능할 정도였습니다. 특히 항왜들은 그 숫자는 적었으나 그들의 전투력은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었습니다. 항왜들이 없었다면 이괄군은 서울을 점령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실은 이괄의 거병은 그 명분이 너무나도 취약했습니다. 임금의 눈과 귀를 가리는 간신들을 처단한다. 바보가 아닌 이상 이 말을 믿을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미 말단 병사들에게까지 소문은 파다하게 났을 것입니다. 이 거병의 진정한 목적은 대의가 아니라 이괄 자신의 생존을 위한 발버둥이라는 소위인 것을 말입니다. 무엇보다도 그의 군대는 조선의 군대였지 그의 사병이 아니었습니다. 이괄이 아무리 명장이고 아무리 인품이 훌륭하다 해도 국가의 군대가 개인의 일신을 보존하기 위해 칼을 빼들 이유는 없었습니다. 일단 거병은 했으니 군대가 그를 따르기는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초라한 명분으로는 그의 군대의 결속력을 높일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이괄도 지휘관으로서 이런 상황을 모르는 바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진군 중에 관군을 만나는 것을 몹시도 두려워했고 이들과의 직접 충돌을 최대한 피하고자 진군 경로를 철저히 산길로만 정했습니다. 다행히도 그의 군대는 강병답게 산을 누비는 데 능숙했고 훈련이 부족했던 관군은 그의 뒤를 제대로 추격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관군이 사방도처에 널려있는 상황에서 언젠가 한 번은 관군과 부딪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괄군은 결국 황주에서 관군과 처음으로 맞닥뜨리고 말았습니다. 끝내 이 황주 전투에서 이괄군의 결정적인 취약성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상쇄하는 항왜들의 가치가 여기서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괄군은 오직 왕이 있는 서울만을 바라보며 여러 거점을 우회 중이었습니다. 그러다 평양 남쪽 황주를 지나쳐 가려던 찰나 관군에게 포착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면이 관군으로 둘러싸인 상황. 관군은 곧장 이괄군을 향해 쩌렁쩌렁한 항복 권유 연설을 펼쳤고 결과는 이괄의 걱정대로였습니다. 이괄군의 선봉장들이 아무런 교전도 없이 관군에 투항해버렸고 약 천 명에 달하는 병력도 전투 한번 해보지 않고 전선을 이탈해 그대로 줄행랑을 쳐버린 거죠. 이괄군 내부의 불안정함이 현실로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사기는 바닥을 쳤고 전선은 이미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병력의 절반 이상이 도망칠 기세였습니다. 이괄은 이제 사면초가의 항우처럼 죽기 전에 시라도 한 수 읊어야 하는 걸까요? 아니요. 믿는 구석이 있었던 그는 쉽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자신이 가장 신뢰하던 항왜들을 선봉에 투입시켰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전황은 급반전되기 시작합니다. 투입된 항왜들의 수는 백 명 남짓. 그러나 이들은 일본의 전국시대, 조선의 임진왜란과 북변을 모두 겪어온 전장에서 죽지 못한 유령들이었습니다. 투입과 동시에 이들은 선봉에서 적군을 향해 맹렬한 기세로 돌진했고 순식간에 관군의 선봉은 쓸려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선봉에 하나씩 하나씩 도륙나는 광경을 지켜보던 후방의 관군은 영혼이라도 잃어버린 듯 동공에 초점을 잃어버렸습니다. 덜컥 겁을 집어먹고 하나둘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모두가 달아나버린 관군의 전열은 완전히 붕괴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이괄의 난 첫 전투, 황주 전투는 이괄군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이 승리로 항왜 부대의 위력을 실감한 이괄은 이후 마탄 전투에서도 항왜들을 선봉에 세워 또다시 승리를 거머쥐었고 기어이 개성을 넘어 임진강에서도 관군을 대파했습니다. 서울은 이제 바로 코앞이었습니다.
한편 이괄이 진격해온다는 급보에 인조는 몹시 당황했습니다. 필요하면 친정도 불사하겠다 했건만 너무나도 빠른 진격 속도에 결국 별수 없이 서울을 버리고 경기도 수원으로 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수원에 도착하고 나서 정권 내부에서는 왜관에 이괄의 항왜들에게 맞설 일본 용병을 요청하자는 주장까지 나왔습니다. 물론 임진왜란이 끝난 지 이십오 년밖에 안 된 상황에서 할 소리는 아니었기 때문에 이 제안은 수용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이 정권이 항왜들을 얼마나 공포스러운 존재로 여겼는지를 알게 하는 대목이었습니다. 이괄군은 왕이 떠난 지 단 이틀 만에, 그리고 거병한 지 스무 날 만에 서울을 함락하였습니다. 사실상 무혈입성이었습니다. 결국 이괄의 난 초반 승리를 만들어낸 핵심은 항왜들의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전투력이었습니다. 도대체 이들의 놀라운 전투력은 어떻게 만들어졌던 걸까요? 아니요. 이 질문은 뭔가 적절하지 않습니다. 질문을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대체 무엇이 이들을 이토록 경악스러운 전쟁병기로 만들었던 걸까요? 북변의 항왜들이 가진 강한 전투력의 원천은 이들의 기구한 운명에 있었습니다. 이들은 살면서 제대로 된 평화는 누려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들의 삶은 곧 전쟁 그 자체였습니다. 이괄의 난을 제외하고도 이들은 이미 세 곳의 전장에서 살아남았습니다. 첫 번째 전장은 전국시대의 일본이었습니다. 이들은 날적부터 일본의 전역이 총칼을 쥐고 싸웠던 전쟁터의 한복판에 있었습니다. 농사를 위한 쟁기질보다는 본의 아니게 타인의 목숨을 취하기 위한 무기 사용법을 먼저 익혀야 했습니다. 그런 전쟁터 속에서 살아왔지만 다행히도 도요토미 히데요시에 의해 전국시대의 일본은 잠정적으로 통일되었고 전쟁은 멈추었습니다. 이제서야 평화가 찾아온 듯 싶었지만 바로 또 다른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전쟁광 히데요시는 통일이 되기가 무섭게 조선 침공을 감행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전장은 임진왜란의 조선이었습니다. 이번 역시 첫 전장과 마찬가지로 본인의 의사와 전혀 무관하게 끌려왔습니다. 그래도 한 달이면 끝난다고 했으니 버텨는 봐야죠. 전쟁은 조명연합군의 반격으로 칠 년을 끌었습니다. 첫 일 년 동안만 파죽지세였고 이후 육 년은 실질적으로 전진도 없고 전선도 멈춰버린 교착 상태였죠. 그 결과 조선 원정군은 아무런 성과 없이 자원만 태워 없애는 거대한 소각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불구덩이 속에서 병사들은 지옥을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보급은 언제 올지 몰라 늘 굶주렸고 야전의 잠자리는 도무지 적응이 되지 않았으며 무엇보다도 조선의 겨울은 상상 이상으로 혹독했습니다.
또 이들은 전투가 없을 때는 축성노역에 투입되곤 했는데 높은 분들의 정치 외교적 계산에 따라 성을 쌓았다가 해체하고 다시 쌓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병사들은 실제 전투에서가 아니라 정신나간 노역에 지쳐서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여기에 포악무도한 지휘관까지 만나기라도 하면 지옥은 생지옥으로 거듭났습니다. 결국 수많은 일본군이 조선으로 귀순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일만 명에 달하는 일본군 병사들이 모국을 등지고 조선으로 넘어왔습니다. 이렇게 귀순한 일본군은 항왜로 불리며 조선군에 편입되었고 스스로의 가치를 입증하기 위해 조선군보다도 더 맹렬하게 일본과 싸웠습니다. 덕분에 항왜들의 존재는 조선에서 그토록 길고 처절했던 전쟁의 끝을 앞당기는 큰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들은 전쟁을 빨리 끝내 안정된 삶을 보장받고 싶었습니다. 오랜 전쟁에 지친 몸과 마음에는 평화가 절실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조선에 적극적으로 협조했습니다. 전쟁이 끝난 뒤 이들은 조선인들처럼 경작할 수 있는 땅을 받았고 정착을 허락받아 평화롭게 살 수 있었습니다. 항왜들은 행복했습니다. 이후 조선 정부는 거짓말처럼 이들을 북부전선으로 내몰았습니다. 세 번째 전장은 여진의 후금이 세워지기 직전 조선의 북변이었습니다. 결국 조선 정부의 생각은 조선 침공 직전 도요토미 정권이 했던 생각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전쟁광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진짜로 대명가도로서 조선을 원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도요토미 정권의 목적은 달랐을 수 있습니다. 이제 막 태어난 이 정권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정권의 안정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도요토미 정권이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명을 받들어 일본의 병력들을 조선으로 원정 보낼 때는 진짜 목적이 다 따로 있었죠. 바로 통일로 인해 필요 없어진 다이묘들의 병력을 소진시키는 것이었습니다. 당연하게도 도요토미 정권 수호를 위한 병력 외에 다른 병력은 존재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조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전쟁이 끝나자 애물단지가 되어버린 항왜들은 처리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마침 칠 년간의 전쟁 동안 방치되어 있던 북변에서는 여진의 준동이 심화되고 있었습니다. 조선 정부는 항왜 전원을 북변에 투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항왜들에게는 조선 정부의 명을 따르는 것 말고는 다른 선택권은 없었습니다. 이제와서 배반했던 모국에 돌아갈 수도 없으니까요. 가서 죽으라면 가서 죽을 수밖에요. 결국 세 번째 전장에서까지 죽지 못해 살아남은 항왜들은 전장의 유령이 되었습니다. 이들의 무력은 가히 한 정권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을 정도로 막강한 것이었으나 이 능력은 자신들이 원해서 가지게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그들의 가혹한 운명이 강요한 살육의 재주에 지나지 않았죠.
이런 항왜들의 능력을 알아본 것은 이괄이었습니다. 특별히 기록이 남아있는 것은 아니지만 항왜 부대장들이 중요한 부관의 지위에 있고 이들의 높은 충성심을 보았을 때 둘 간에는 분명 모종의 관계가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쩌면 네 번째 전장 이괄의 조선은 이 항왜들에게 이전의 세 전장과 달리 강요된 전장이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혹시 이들은 이 전장에서 자신의 운명을 바꾸려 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수많은 조선의 병사들이 그를 배신하고 떠나는 와중에도 뜨내기일 수밖에 없는 항왜들이 이괄에게 높은 충성도를 보였다는 사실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 조선인 병사가 바라본 이괄과 항왜가 바라본 이괄은 전혀 다른 인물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